안녕하세요. 저는 윌비스에서 소방한국사를 맡고 있는 한경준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점이 아마 시험 열흘 전일 거예요. 우리가 10일 남은 이 시점에서 이제 어떻게 이 남은 10일이란 기간을 활용해야 될까요? 라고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가 이제 그 공무원 수험 생활이라는 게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준비해 왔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시험 막판이 되면은 이 수험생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수험 생활을 하고 힘들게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생활에 지쳐가지고 느슨해지고 흐트러지고 하는 경우를 제가 종종 봐왔습니다. 물론 오랜 수험 기간 동안 지쳐있는 것도 맞고요. 어떤 분들은 뭐 1년 준비하신 분도 있고 그 이상 준비하신 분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그 오랜 시간 동안 내가 했던 것들인데 그게 단 한 번의 시험으로 준비했던 것들이 단 한 번의 시험으로 결정된다는 거에 약간의 허무함을 느끼는 그런 마음 때문에 아마 조금 이제 느슨해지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. 그런 마음들은요, 제가 충분히 이해합니다. 하지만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. 멘탈 관리를 하셔야 돼요. 멘탈 관리. 여러분들 지금 있잖아요. 이 시간이 되게 중요한 시간이거든요. 그 멘탈 관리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뭐하냐? 그 10일 동안 뭐 해야 되냐? 마무리 계획을 하셔야 돼요. 알겠죠? 제가 지금 멘탈 관리만 얘기했는데 또 하나 뭐냐면 그래도 마지막으로 제가 한국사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냐? 라고 좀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마지막 한국사 같은 경우는 기출사료를 조금 보세요. 마지막에 딴 거 없어요. 뭐 문제 풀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기출사료 같은 거 한번 사료만이라도 보세요. 문제는 안 봐도 돼요. 왜냐하면 사료 같은 것들 최신 기출문제들이 있는데 사료 같은 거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문제풀이 하시면서 단원별 문제풀이, 동형 모의고사 풀면서 여러분 틀렸던 문제들이 있거든요. 그 틀렸던 문제들 다시 한번 그런 것들 체크하세요. 제가 문제풀이 하면서 느꼈던 거지만 <laughs> 틀린 것들을 또 틀리는 친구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답노트 반드시 정리하셔야 되는 거 말씀드릴게요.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강조드렸던 거는 멘탈 관리. 10일 동안 멘탈 관리 잘하자. 멘탈 잡자. 알겠죠? 자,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르는 그리고 합격을 하는 그날까지 제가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